Okay, kids, here's what I want you to do. Check with your parents, because maybe you could subscribe to our Hillsong Kids channel and get notified when videos like this are coming up.
Revealed in you are Christ.
What a beautiful name it is.
What a beauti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beautiful name it is. Nothing compares to this. What a beauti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You didn't want heaven without us. So Jesus, you brought heaven down.
You brought heaven down. My sin was great, your love was greater. What could separate us now?
What a wonderful name it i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wonderful name it is. Nothing compares to thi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Death could not hold you. Veil tore before you. You silent boast of sin and grave. The heavens are roaring, praise of your glory. For you are raised to life again.
You have no rival. You have no equal. Now and forever, God, you reign. Yours is the kingdom. Yours is the glory. Yours is the name above all names.
Name it is. What a powerful name it is. What a powerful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powerful name it is. Nothing can stand against. What a powerful name it is. What a powerful name of Jesus. What a pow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What a beautiful name it is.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안녕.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찬양 드리.
온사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자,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드릴 준비를 하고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안녕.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드릴 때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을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키워주셔서 악의 길을 가지 않고 말씀 따라 사는 복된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0장 11절입니다. 구약성경 25페이지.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한 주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지난주 설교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가득했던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유황과 불로 심판하셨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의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아내 두 딸은 천사의 인도함으로 그곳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지 말고 가라라는 천사의 명령을 어기고 뒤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된 사건을 창세기 19장에서 나누었어요. 오늘 간사님과 나눌 창세기 20장의 주제는 인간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인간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 혹시 친구들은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이 무서워, 두려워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나요? 아브라함은 300명의 용사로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밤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노라 약속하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보다 인간 왕이 두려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어떤 거짓말을 하였는지 창세기 20장 속으로 들어가 봐요. 아브라함이 모든 가족들을 이끌고 그랄에 가서 산 적이 있었어요. 그랄에 사는 사람들은 대단히 강해 보였어요. 아브라함은 그들에 대해 두려움이 생겼어요. 그래서 자신의 아내인 사라를 자신의 여동생이라고 사람들에게 소개했어요. 왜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요? 자신의 아내라고 하면 자신을 죽이고 사라를 빼앗아 가버릴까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그랄 땅에 아비멜렉 왕이 있었어요. 그는 사라를 아내로 삼기 위해 데려오라고 했어요. 그날 밤 아비멜렉 왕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네가 데려온 그 여자 때문에 너는 죽을 것이다. 그녀는 아브라함과 결혼한 아브라함의 아내이니라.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여자를 자신의 동생이라 하였고 이 여자도 아브라함을 자신의 오라버니라고 하였습니다.
나도 네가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 줄 안단다. 그래서 내가 너를 막아서 죄를 짓지 않게 하려고 내가 그 여자와 함께 자지 못하게 한 것이니라. 아브라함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아브라함은 선지자이니라. 그가 너를 위해 기도하리니 네가 살리라. 만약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 가족이 모두 죽으리라.
다음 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왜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냐고 물었어요.
나는 이곳의 사람들이 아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나의 아내 사라를 빼앗고 누군가가 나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은 아니 계신 걸까요? 그런 사람들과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할 수 없을까요? 아브라함은 그랄 땅에서는 하나님이 자신도 자신의 아내도 지킬 수 없는 분이라고 생각했었나 봐요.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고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말을 들은 아비멜렉 왕은 양떼와 소떼 그리고 남종과 여종까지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라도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비멜렉 왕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아기를 낳지 못하던 아비멜렉 왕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셔서 출산하게 하셨답니다. 창세기 20장 말씀 잘 들었나요? 그랄 땅으로 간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왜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요? 사라가 자신의 아내라고 솔직하게 말하면 아내를 빼앗길 것 같은 두려움이 생겼기 때문이지요. 이 두려움은 어디서 왔을까요? 나보다 힘이 센 사람들, 세상 왕을 보니 순간적으로 거짓말을 하게 되었어요.
이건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함이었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통해 이삭이 태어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의 말씀만 생각했더라도 인간 왕을 두려워하는 거짓말의 죄를 짓지 않았을 거예요. 악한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순간 두려움을 가지게 합니다. 사람의 말과 세상의 방식으로 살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사탄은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어릴 적 간사님도 컵을 깬 적이 있어요. 이거 누가 깼어? 엄마가 무서운 표정으로 물어보았을 때 엄마에게 혼이 날까봐 제가 안 그랬어요! 라고 거짓말했어요. 그 순간 엄마가 너무 두려웠지요. 이 모든 걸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했어요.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보고 듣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솔직하게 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답니다. 우리는 힘센 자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불가능할 것 같은 환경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겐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계시죠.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사람보다 세상보다 더 강하시고 더 크시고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길 바래요. 약속을 말씀을 내 안에 가득 채우길 기도합니다. 우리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이번 한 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인간 왕을 두려워하지 않길 바래요. 어려운 상황과 문제 앞에서도 정직하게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복된 한 주가 되길 기도합니다. 간사님이 인간 왕을 하면 친구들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외쳐주세요. 인간 왕을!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 드리면서 준비하신 헌금 봉헌해 드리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퀴즈 전에 광고가 있습니다. 올 한 해 매달마다 주제 성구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12월 주제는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주제 성구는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1월부터 12월까지 주제 성구 말씀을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2월 27일 진급식 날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한 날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말씀이 끝나면 부모님과 함께 앉아서 간사님이 보내준 퀴즈로 서로 이야기를 나눈 후 답을 보내주세요. 첫 번째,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를 왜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을까요? 두 번째, 우리 친구들은 사람이 두려워 거짓말 해본 적 있나요? 그 경험을 보내주세요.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번 한 주 건강하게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